네, 안녕하십니까, 훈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일입니다. 드디어 연휴 시작이죠. 네, 저도 십일 빼고 다 쉽니다. 아, 좋습니다. 네, 십일 연차 내면은 쭉 쉬는 건데, 네, 그냥 연차 안 냈어요. 네, 아껴야죠. 아껴서 써야죠. 음, 몇 달 안 남았지만은 저한테 뭐, 저는 아직 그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, 네, <laughs> 한 달에 하나 주어집니다. 자, 아, 오늘 어떨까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콜이 있으면은 한 열두 시, 한 시까지는 일할 겁니다. 네, 내일은 늦게까지 더 할 거고요. 네, 오늘 제가 네 시에 일어났거든요. 어, 그래서 콜 좀 받쳐줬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좀 오산, 동탄, 용인, 네, 안성, 네, 이쪽으로는 다 돌 겁니다. 옛날마냥. 근데 줘야 도는 거죠, 뭐. 근데 어저께 꼭 평일에는 그런 거 많이 줬어요, 저한테. 근데 제가 갈 수가 없었으니까, 아홉 시 넘어서는. 자, 그럼 저는 이따가 첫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. 우리 멋지게, 네, 한 주, 예, 한 주란다. 연휴 달려보자고요. 자, 그럼 이따가 첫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삼십 분 만에 드디어 잡았습니다. 티맵으로. 자, 저 어디 가느나 간만에 오산, 네, 금암동 갑니다. 네, 오산 금암동 오래간만에 들어가죠. 네, 거기서 이제 그 동네에서 콜 잡고 이제 스타트 걸었으니까, 에, 이제 쭉 타고 다녀야죠. 자, 오래간만에 오산 금암동 가는데 그 동체, <laughs> 아, 동체란다. 네, 그 동네에서 좋은 거 하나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그럼 저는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여기 금암동 도착하자마자, 네, 동탄, 네, 반송동 가는 거 그냥 동네 핑발 하나 잡았습니다. 네, 팍팍 줄 때 타고 다니려고요. 네. 자, 반송동에서, 어, 북광장 쪽으로 가야 되겠죠? 네, 오래간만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, 북광장. 제가 평일에 아예 갈 수가 없었어 갖고, 아, 기분이, 아, 색다릅, 색다릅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고객님 저 앞에 계신 것 같으니까, 예, 북광장에서, 예, 또 한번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여기 간만에 북광장 왔는데 여기서 신나게 삼십 분 죽다가 그냥 신장동 잡았습니다. 네, 갈만한 거는 그냥 잡을 수가 없네요. 카카오 갈만한 것들을 많이 떴어요. 단가들도 괜찮았고.
근데 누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아시잖아요, 제 등급이. 네. 로지는 아예 올리질 않았습니다. 제가 올인원 가입 다시 안 했거든요. 예, 이제 간신히 뭐 티맵으로 잡긴 했는데, 네, 그냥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뭐 보상심리 또 발동하면은 계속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? 네, 그러기 전에 빨리 탈출하기 위해서 그냥 잡았습니다. 신장동. 자, 그럼 신장동 도착해서 이제 멀리 나가지 않고 동네에서 막 계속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럼 이따가 신장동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아까 그 신장동에서 저기 여기 출장소 쪽으로 슬슬 오다가, 아, 저기 지산동 동사무소죠? 네, 거기서 고덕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. 아, 동네가 한산하네요. 네, 어딜 가든 주차도, 주차도 좀 편하게 했어요. 네, 벌써 빠져나갔나요? 와, 보통 이 시간에 아파트나 어디 뭐 들어가면은 막 돌아다니기 일쑤거든요. 근데 다 비었어요. 예, 오늘 주차로 뭐 스트레스 받아본 적이 없네. 음, 벌써 가실 분들은 가셨다는 얘기인데, 자, 어찌됐든 저는 고덕 넘어가니까 고덕에서 또 동네 코너 한번 또 잡아볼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이게 고덕 잘 도착했고요. 예, 고덕 도착하니까 완전 썰렁하네요. 네, 지금 열한 시 반입니다. 예, 그리고 또 날씨 보니까 또 열두 시부터 비 온다길래, 네, 잽싸게 지금 그냥 복귀하는 겁니다. 네, 휠 타고 나왔으니 뭐 비 맞으면서 일하면 안 되죠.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복귀합니다. 뭐 어차피 오늘 뭐 한 열두 시 정도까지 예상하고 나온 거니까, 네, 콜 많으면 한두 시까지 타려고 했는데 이게 많지도 않네요, 콜이. 예. 그래서 오늘 과감하게 빨리 접고 들어갑니다. 네. 자, 결산할게요. 저는 오늘 총 네 콜 탔습니다. 그래도 뭐, 어, 만족하진 않지만 휴일 전날 치고, 예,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예. 이렇게라도 벌고 들어가야, 예, 마음이 편하니까. <laughs> 자, 아이고, 오늘 다들 진짜 갔나 봐요. 지금 썰렁하네요, 동네가. 아이고, 많이 썰렁합니다. 아, 일찍 다들 가신 것 같아요. 뭐 주차장도 지금 뭐 고덕 그 아파트 그 이 시간에 가면은 몇 바퀴 돌아 뭐 지하 이 층 내려가고 막 그랬을 텐데 집 앞에 바로 주차했습니다. 네, 그 뜻은 예, 많이들 내려 이제 빠르게 가셨다는 얘기겠죠. 자, 내일 또 비가 또 부슬부슬 내린답니다. 비 오고 난 후는 굉장히 춥죠? 네, 내일은 또 따뜻하게 입-, 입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도 내일은 출근합니다. 네, 내일 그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갑니다. 오늘 저 오늘 새벽 네 시에 나왔으니까 좀만 있으면 거의 뭐 이십 시간을 눈 떠 있는 거랑 마찬가지네요. <laughs> 네, 그럼 저는 이따, 이따 가란다. 예, 이제 슬슬 이제 정신이 없어질라 합니다. 자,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뵐게요. 바이바이.